안녕하세요. EunchanTV의 윤채입니다. 오늘 할 게임 에픽 타워 디펜스인데 왠지 스키비디 토일렛이 등장할 것 같아요. 아까 보셨지만 일단은 여기 그 섬을 발전시키는 게임, 뭐야? 설명이 조금 그런 식으로 써 있었는데요. 섬 같은, 뭐였지? 아, 옛날에 발견한 거 이거 보고 해야지 하고 지금 하는 거라서 일단은 발견하기는 한 1, 2주 전에 일단은 뭔가 쳐들어오고 있어요. 그리고 제 손에는 무언가 있고 땅을 구매할 수가 있네요. 구매. 뭐야? 해적이다! 이런, 뭐야? 아, 이래서 카메라맨을 소환할 수 있거든요. 카메라맨 소환. 카메라맨 소환. 나중에 스피커맨도 나오려나? 토일렛 타워 디펜스 삭제되고 수요일에 복구된다고 하는데, 미국 시간 기준 수요일이 아닐까? 목요일에 복구되지 않을까? 목요일 새벽에. 일단은 또 건설의 구역에서 짜세요. 타워 하나 짓고 어느새 커졌다. 이거 내 구역 맞니? 이거 내 구역인가? 그치, 어디가 내 구역이지? 그러면은 아까 거길로 한번 다시 가볼까? 다시 가봐. 그 다음에 여기서? 아, 맞네. 이거 내 구역이 아니었네. 잠깐만. 근데 내가 잠깐 사이에 계속 간다. 안 돼. 좋아, 좋아, 좋아. 그리고 이거 뭐야?
예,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. 업그레이드. 자, 업그레이드 해줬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이제 모아주고, 업그레이드 한다고 바로 그게 되는 게 아니라 1분 30초가 걸린다고 해요. 구매. 소환! 소환. 소환. 그리고 얘도 소환. 얘네들 소환. 잠깐만, 이거 지맨인데, 이거 좀 불안한데요? 불안. 어라? 어라? 이게, 하도 끝나가지고, 이제 또, 야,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끝났잖아? 끝났잖아. 획득, 좋아. 아, 왜 똑같은, 아니, 똑같은 게 두 개 나와도 쿨타임은 그거 될 거 아니야. 이건 이제 들어가. 들어가. 일단은 여기서 제가 구매한, 여기서, 잠깐만, 안 돼! 이거 또 한 번 짜! 얘, 마리수가 늘어났어. 짜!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데미지 있고. 이제, 짜! 짜! 좋아, 죽였어. 끝난 거 아니야? 왜 안 되지? 끝난 거 아니었어. 끝난 거 아니야? 잠깐, 끝난 거 아니야? 끝난 거잖아. 그래, 나 나왔대. 네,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하겠고요. 이 영상이 재밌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이제, 다음에 이제 투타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. 뿅.